이어서 전자기 유도현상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아마 중학교 과학 시간이나 1학년 통합 과학 시간에 코일 주변의 자석을 움직여서 꼬마 전구에 불을 켜는 실험을 해본 적이 있을 텐데요. 그에 대한 정확한 배경 지식이나 원리를 잘 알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우리도 먼저 가상실험을 통해 전자기 유도 현상을 확인해보고 넘어갑시다. 그림과 같이 솔레노이드 주변의 자석을 움직이면 전구에 불이 켜지고 아래쪽에 있는 검류계 영어로 갈바노미터라고 합니다. 의 눈금도 움직입니다. 유도 전류의 세기와 방향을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으면 상단의 그래프를 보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석의 움직임이 있어야 전류가 흐르고 정지해 있을 때에는 0입니다. 심지어 자석이 코일 안에 들어가 있어도 정지해 있다면 전류는 흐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석의 N극이 코일 쪽으로 접근할 때 전류의 부호가 양의 값이라면 멀어질 때는 음이 됩니다. 그게 바꾸어서 S극으로 실험하면 반대로 접근할 때 전류의 부호가 음, 멀어질 때 부호가 양이 됩니다. 세기는 어떻게 될까요? 아시다시피 자석을 빨리 움직일수록 더 큰 전류가 발생합니다. 그 외에도 코일의 감은 수를 많이 하면 동일한 움직임에도 더 큰 전류가 발생합니다. 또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이 가상 실험에는 없지만 자석 자체가 강한 자석이면 큰 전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전류의 세기를 크게 하는 방법으로 세 가지 정도를 들 수 있는데 자석의 움직임이 빠를수록, 그러니까 속력이 클수록입니다. 그리고 코일의 감은 수가 많을수록, 마지막으로 자석 자체의 자기장 세기가 클수록입니다. 보다 정확하게는 본문의 패러데이 전자기 유도 법칙식을 해석해야 합니다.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 볼까요? 전자기 유도 현상의 정확한 정의는 코일의 내부를 통과하는 자기력 선속의 변화, 간단히 자속의 변화입니다. 가 생길 때 코일의 도선의 전류가 유도되는 현상입니다. 자속은 자기 파트 처음에서 배운 파이입니다. 파이는 BS, 식이 생각나시는지요? 자속은 자기장의 세기에 자기력선이 통과하는 수직 단면적을 곱한 값입니다.
전류가 도선에 흐르기 위해서는 전압이 필요한데요. 기존에 없었던 전압이 생겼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유도기 전력이라는 명칭을 붙였습니다. Electromotive force를 번역한 말인데 힘이라는 오해를 불러일으켜서 좋은 표현은 아니지만 과학자들이 그렇게 쓰니 우리도 따랐습니다. 아무튼 유도기 전력은 힘이 아니라 전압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따라서 단위도 전압의 단위인 볼트를 씁니다. 전자기 유도 현상은 자기장의 변화로 전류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앞단원에서 배운 전류에 의한 자기장과 반대 현상입니다. 즉, 자기현상에서 전기현상이 유도되는 것이죠. 사실 패러데이 역시 전기에서 자기현상이 생겼으니 그 반대도 가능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실험을 거듭해서 전자기 유도 법칙을 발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패러데이의 실험을 재현하여 발생하는 유도 전류의 방향과 세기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봅시다. 이미 가상 실험에서 어느 정도 확인해 보았습니다. 먼저 유도 전류의 방향입니다. 유도 전류의 방향은 자기장의 변화를 방향하는 방향입니다. 정확히는 자기력 선속이라고 해야 맞습니다. 이것을 렌츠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럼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은 어떤 방향일까요? 역학 분야에서 관성을 떠올리면 비슷한 비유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 알아봅시다. 그림과 같이 코일에 자석의 N극이 접근하면 또는 코일이 N극으로 접근해도 동일한 효과입니다. 그 변화에 반대되는 방향은 코일이 자석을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코일의 위쪽에 N극에 해당하는 자기장이 유도되어야 하고 이 자기장 방향은 자석과 코일 사이에 서로 척력이 되도록 하는 방향입니다. 앙페르의 법칙을 역으로서 엄지손가락이 위로 가게 놓으면 도선에 유도되는 전류의 방향은 반시계 방향, 즉 B에서 A 방향이 됩니다. 이번엔 반대로 N극을 코일에서 멀리해 봅시다. 코일은 자석과 가까이 있으려고 하는 것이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입니다. 따라서 서로 인력이 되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유도되는 것이고 코일의 위쪽에는 S극이 유도됩니다. 엄지손가락을 아래로 하여 앙페르 법칙을 쓰면 전류의 방향은 시계 방향이 되고 이 방향은 A에서 B 방향이 됩니다. 첫 번째 그림과는 전류 방향이 서로 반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경우에 유도 전류의 방향을 구하는 법을 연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뒤에 기출문제에서 같이 연습해 봅시다.
다음은 유도 전류의 세기입니다. 자기력 선속 또는 자기선속이 변화하는 정도에 비례한다. 인데 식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기술한 것이 패러데이 전자기 유도 법칙입니다. 유도 전류의 세기는 도선을 많이 감을수록 그리고 자기선속의 시간적 변화율에 비례입니다. 감은 수는 n, 자속의 시간 변화율은 델타 t분의 델타 파이로 씁니다. 시간 변화율이 들어가는 것을 보니 시간에 대한 미분으로 표현하면 더 환상적일 것 같습니다. 다음 쪽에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도선 주변의 자속이 시간에 따라 때에만 도선에 전류가 흐르는데 기왕이면 솔레노이드와 같이 그 효과가 n번 중첩되어야 유도 전류값이 크게 나오므로 코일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제 식으로 써봅시다. 감은 수 n 자속의 시간 변화량 델타 t분의 델타 파이에 비례함으로 서로 곱하고 그 값의 의미는 유도 전류를 흐르게 하는 유도기 전력이 됩니다. 아, 식 앞에 부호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이건 반대 방향을 의미하는 렌츠의 법칙을 넣은 것입니다. 또한 기전력은 전압이므로 그 값은 유도전류와 회로의 저항값의 곱과 같습니다. 조금만 더 심화해 볼까요? 자속 파이는 BS, 즉 자기장과 자기력선이 통과하는 수직된 면적과 곱입니다. 그리고 변화량을 의미하는 델타 기호를 미분으로 고치면 d파이 dp인데요. 파이 자리에다 BS를 대입하고 곱의 미분법을 써봅시다. 굳이 이런 수학을 하는 이유는 자속의 변화가 생기는 구체적인 예시를 들기 위해서입니다. 아무튼 그 결과 유도기 전력식은 마이너스 n을 먼저 쓰고 그 안에 b 곱하기 dsdt 플러스 dbdt 곱하기 s 이렇게 두 개의 항으로 구성된 식이 나옵니다. 이 식을 분석하여 유도기 전력 또는 유도전류가 크게 하기 위한 조건을 생각해 봅시다. 일단 n은 항상 곱해져 있으므로 솔레노이드의 감은 수 n은 클수록 좋습니다. 다음은 괄호 안의 항인데요. 크게 자기장과 면적 그리고 각각의 시간 변화율로 되어 있습니다. 앞의 항을 보면 자기장 비가 크면 변화되는 정도의 폭이 큽니다. 네오디뮴 같이 강한 자석을 쓰면 되겠군요. 그리고 DSDT는 면적의 변화율인데 있는데 면적을 가로 곱하기 세로 등으로 나누어 생각하면 면적이 변하는 속도를 구할 수 있습니다. 아래 디귿자형 도선에서 금속 막대를 당기는 속도에 해당되는 것이죠.
이번엔 뒤쪽 항을 볼까요? BDDT는 자기장의 시간 변화율입니다. 자석의 움직이는 속도와 관련지어서 자석이 빠르게 움직일 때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장이 크게 변한다. 이렇게 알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면적인데 자속이 통과하는 면적이 클수록 유도 전류값이 큽니다. 발전기의 예가 대표적인데 터빈과 연결된 축이 회전하면서 사각형 모양의 코일이 같이 회전하는데 이 사각형의 면적이 계속 변하기 때문에 사인파 모양의 교류가 생성됩니다. 면적 자체도 크고 면적의 변화량이 크면 더 큰 전류를 만들 수 있겠군요. 그러려면 발전기도 커야 되고 회전 속도로 빨라야 하는데 쉽지 않은 일입니다. 코일의 감은수까지 크게 하려면 무거워지기 때문에 회전시키기 더 어려워지는 건 물론입니다. 요약하면 아마 중학교 때부터 자주 묻는 질문일 텐데 솔레노이드 전자기 유도 실험에서 유도기 전력 또는 유도 전류의 세기를 크게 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고등이라면 최소한 세 가지 정도는 아셔야 합니다. 첫째, 솔레노이드의 감은수를 많이 한다. 식의 N값입니다. 두 번째, 자기장의 세기가 더 강한 자석을 사용한다. d파이 dt에서 파이 속의 B입니다. 세 번째, 자석의 움직임을 크게 한다. 속도를 빠르게 한다. 정도 되겠습니다. 세 번째 조건은 사실 미분식인 dsdt 또는 dBdt의 해석이기 때문에 코일과 자석의 상대적인 움직임을 크게 한다. 가보다 정확한 표현입니다. 실제로 사용되고 있는 발전기의 대부분은 자석이 가만히 있고 코일이 회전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패러데이 법칙의 적용 예시로 디귿자형 도선에서 발생하는 유도 전류 값 구하기가 있습니다. 그림과 같이 N에서 S로 향하는 일정한 자기장 속 디귿자형 도선의 도체막대를 올려놓고 오른쪽으로 당기면 도선에 유도 전류가 생기게 됩니다. 직사각형 모양의 회로 PQRS를 통과하는 자속의 변화가 생겨서 도선의 유도기 전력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더 정확히는 자기장은 B로 일정한데 막대를 당기면서 회로의 면적이 늘어났기 때문에 자속의 변화가 생긴 것입니다. 이제 빈칸을 채워볼까요? 자속 변화량 델타 파이는 자기장 B의 면적 변화량 델타 S입니다. 이때 델타 S는 사각형의 넓이이므로 가로 곱하기 세로입니다. 가로 길이는 도선이 움직이는 속도 V에 시간 델타 T를 곱해서 구할 수 있고 세로 길이는 막대의 길이 L입니다. 그럼 델타 S는 VTL입니다.
이제 패러데이 법칙에 넣어봅시다. 도선의 감은 수에는 1입니다. 크기만 구할 거니까 절대값을 씌웁시다. 그럼 델타 T분의 BV 델타 TL이고 분자 분모의 시간 델타 T가 약분되고 유도기전력 large V는 BVL이 됩니다. 유도 전류의 세기는 이 값을 저항으로 나누면 됩니다. 사각형 모양의 도선이 자기장 속으로 들어가거나 나오는 경우에 문제가 많이 출제되는데 이때 발생하는 유도기전력의 크기는 도선이 움직이는 속력에 비례합니다. 이렇게 외워두면 편합니다. 전압 V는 BVL입니다. 전류의 방향은 어떻게 구할까요? 위쪽 방향 자기장의 면적이 증가하는 쪽으로 자기장이 변했으므로 아래쪽 방향 자기장이 유도되어야 합니다. 엄지를 아래로 하여 앙페르 법칙을 역으로 쓰면 시계 방향 막대 기준으로는 P에서 Q 방향으로 전류가 유도됨을 알 수 있습니다. 좀 더 간편한 방법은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입니다. 중학교 때 왼손 법칙과 오른손 법칙 둘 다 배웠는지 궁금하네요. FBI라고 미국 연방수사국의 약자와 동일합니다. 손가락을 총 모양으로 하고 사실은 X, Y, Z의 세 방향축을 의미합니다. 이때 엄지손가락이 힘 또는 힘을 받아 도선이 움직이는 방향이고 기호는 F입니다. 검지가 자기장의 방향에 해당하고 기호는 B입니다. 중지가 전류의 방향에 해당하고 기호는 I입니다. 그럼 순서대로 F, B, I가 되는 것이죠. 플레밍의 왼손 법칙에 대응되는 오른손바닥 법칙도 있는데 생략하겠습니다. 플레밍의 왼손 법칙은 주로 자기장과 전류의 방향을 알고 그에 의한 전자기력의 방향을 구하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아마 내년 물리학2에서 쓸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오른손 법칙은 디귿자형 도선과 같이 자기장 속에서 힘이 작용할 때 발생하는 유도전류의 방향을 구할 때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전자기 유도현상에 이용합니다. 거의 모든 전자제품에 사용한다고 봐야 되겠군요. 특히 발전기에서 전기를 생산하는 과정은 전자기 유도현상을 그대로 이용한 것이겠죠. 뒤에 있는 관련 기출문제를 조금만 보겠습니다. 5페이지 4번입니다. 자석을 관 속에서 떨어뜨려서 관을 둘러싼 도선에 유도전류가 생기는 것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또는 관 자체가 도체로 되어 있으면 관의 표면 전체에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보기를 볼까요?
기역, 자석이 P점을 지나는 순간 A는 B보다 자석에 더 가까이 있어 자기장의 세기가 더 크므로 유도 전류의 세기는 A가 B보다 큽니다. 맞군요. 니은, 자석이 Q점을 지나는 순간 A는 아래쪽 방향의 자기장이 유도되어 시계 방향의 전류가 흐르고 B는 위쪽 방향의 자기장이 유도되어 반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서로 다름으로 틀렸습니다. 디귿, 자석이 R점을 지나는 순간 A와 B는 자속의 변화로 유도 전류가 흐르게 되므로 자석은 운동하는 반대 방향으로 전자기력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중력 가속도보다 작은 가속도로 낙하하겠죠? 맞았습니다. 정답은 기역과 디귿 4번입니다. 9번을 볼까요? 앞에서 배운 디귿자형 도선을 적용해보는 문제입니다. 기역, 그림에서 막대를 오른쪽으로 이동시켰습니다. 자속의 변화는 어떻게 일어났을까요? 들어가는 방향의 자속이 증가했으므로 렌츠의 법칙에 의해 나오는 방향의 자기장이 유도되어야 합니다. 앙페르 법칙을 역으로 쓰면 엄지를 위로 나오게 두고 반시계 방향인 A 방향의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맞군요. 이 모든 과정이 귀찮으시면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을 쓰면 한 방에 나옵니다. 니은, 전압은 막대가 움직이는 속도에 비례한다고 했죠. 등속 운동을 했으므로 전압은 일정합니다. 역시 맞습니다. 디귿은 LED의 성질을 묻는 보기입니다. LED는 한쪽 방향으로만 전류를 흐르게 하므로 막대의 운동 방향을 반대로 하면 유도전류가 반대로 생기고 LED는 역방향 연결이라 켜지지 않습니다. 모든 보기가 맞으므로 정답은 5번입니다. 나머지 문제는 오프라인 수업 시간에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고 다음 주에 볼 수 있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